저기 우리 서울 200만 명 박수를 함께 쳐서 너무 기뻐요. 아이고 이쁘다 아주. 귀마개도 그렇고요. 2024년 서울시 구석구석 라이브 공연팀으로 선발된 뭉게구름 공연팀이 오늘 통기타 치면서 추억도 함께 돌리고 연말이 이제 다가옵니다. 오늘이 11월 마지막 날이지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또 한 해를 이렇게 열심히 살아주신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한 달 남았으니까 내일부터는 유종의 미를 걷는 의미로 이렇게 경건하고 경쾌하게 즐거운 시간을 함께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공연에 앞서서 인사 한번 지나가시면서 손 한번 흔들어주시고 손 높여 인사 한번 해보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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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좋습니다. 저희들이 연말이어서 이제 저희들이 공연을 이곳저곳 의문 공연을 이제 많이 다녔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어머님들 엊그제 연일 이렇게 송년 그 생신 잔치를 가다 보니까 눈도 오고, 그다음에 옛날 이제 연말이니까 시골 초등학교부터 중고등학교 동창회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풋풋했던 그 그리웠던 그 소년 소녀 시절을 생각하면서 고향을 생각하면서 함께 다 부를 수 있는 고향의 봄을 한번 함께 소리 조용히 한번 이쁘게 불러보실까요? 박수 갑니다. 고향의 봄입니다.
나의 사랑 고향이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굽고 아기 진달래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나의 살던 고향이 굽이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많이
박수.